구름님 뭐 하시는 거야? 연못구름님
아, 감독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유튜브 보고 있죠.
촬영 이제 준비하셔야죠. 어, 근데 유튜브 이게 이걸로 나와요?
아, 감독님 차 이거 안 돼요?
저 핸드폰으로 보죠.
아, 요즘 최신차 아니어도 이거 되잖아. 아, 젊으신 분 진짜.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요즘은 차량 안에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OTT를 시청하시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구형 차량도 신차 부럽지 않게 만들어주는 스마트한 디바이스가 있다는 것이죠. 스마트 기기를 이 차량 안에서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도 아이들을 키울 때 캠핑을 가거나 레저 활동할 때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내 핸드폰과 연결해서 쓰기 때문에 발열이 뜨거워지기 시작하죠. 배터리는요 쭉쭉쭉 줄어들고요. 아유, 이걸 사용할 때마다 매번 연결해야 돼. 이게 너무 불편했습니다. 이런 불편함까지 따져본다면 결국 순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이용하는 게 정답인데요. 그렇다고 <laughs> 차량을 바꿀 수 없잖아요. 인터넷에서 리뷰를 검색해 보시면 정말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이 있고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십사 년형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전 차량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 제품은 씨피유를 별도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피씨 체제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핫스팟만 연결하면 순정 디스플레이에서 마치 태블릿처럼 사용이 가능한 기기입니다. 단순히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해서 화면만 뿌려주는 그런 제품과는 다른 제품이에요. 핸드폰 기종은 상관이 없고요. 아이폰, 갤럭시 모두 다 가능합니다. 설치 방법도 정말 간편한데요. 기능만 좋고 설치가 어려우면 소개 안 하겠죠. 그럼 제 와이프 차량의 셀토스 차량, 이 차량에 지금부터 직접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유에스비를 연결합니다. 쉽죠? 그럼 마지막 이것만 차량과 연결하면 되겠죠. 한 삼십 초만 기다리세요. 드디어 연결이 되었습니다. 화면이 바로 뜨는 경우가 있고요. 안 뜨는 경우라면 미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 플러스 모델의 화면입니다. 그럼 차량의 와이파이를 내 스마트폰과 연결해야겠죠? 그냥 스마트폰과 동일해요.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와이파이 길게 눌러주시면 여러분 집에서 연결할 때 하는 방법과 완전히 동일해요. 스마트폰을 열고요. 모바일 핫스팟 연결해주면 파란색으로 바뀌면, 그러면 인포테인먼트에 짜잔! 여기 있죠? 연결하시면 돼요. 누르고 비밀번호 누르면 끝! 이렇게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상시 전원 연결, 케이블도 지원하는데요.
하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유에스비 사용을 권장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별도의 태블릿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 스토어가 제공되죠. 여러분들이 깔고 싶은 앱들을 추가할 수 있고요. 깔려있는 제품들을 모두 보시려면 밑에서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냥 스마트폰 하나를 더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차량에서 사용하는 아빠의 기능부터 보시죠. 바로 내비게이션인데요. 저는 이거 많이 사용해요. 티맵인데요. 여러분 뭐 티맵뿐만 아니라 카카오맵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 운전하실 때 누르기 힘들잖아. 헤이 구글, 티맵 켜줘.
티맵 대중교통, 공항버스 앱을 열겠습니다.
아리아, 더모스트 일 번. 어우, 똑똑한데? 이 제품은 자체적으로 지피에스와 마이크 모듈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대부분의 프로그램들, 마이크 기능이 탑재된 어플리케이션이라면 모두 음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헤이 구글, 유튜브 신차정보 연못구름 틀어줘. 그냥 바로 들어와서 추천 콘텐츠를 틀어주네요. 헤이 구글, 유튜브에서 이승철 노래 모음 틀어줘. 우와, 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손 안 대고 이렇게 운전 중에 들을 수 있습니다. 오, 어, 이거 편리한데요? 헤이 구글, 연못구름 채널에서 팰리세이드 영상 틀어줘. 이야, 최신순으로 관련된 키워드를 틀어주네요. 헤이 구글, 넷플릭스 틀어줘.
넷플릭스 앱을 열겠습니다.
아, 진짜 치사하게 이건 아니지.
와, 화면이 풀화면이에요. 이 제품은 다른 제품과 다르게 천구백이십, 천팔십의 full H 기능을 제공합니다. 해상도 자체가 남다르잖아요. 지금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 잘리는 부분은 없고요. 풀 스크린에 고해상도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야, 정말 화질 끝내줘요. 자, 이게 다일까요? 아니죠. 분할 기능도 제공합니다. 분할 기능 뻔하다고요? 아닐걸요. 왼쪽에는 유튜브를 켰고요. 오른쪽에는 내비를 켰어요. 아, 화면 좀 작아서 아쉬운데 걱정하지 마세요. 짜자자잔, 화면이 커져라. 화면 정말 커졌죠. 에이백 플러스만의 기능인데요. 보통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오 대 오예요. 그러면 화면이 아쉽잖아. 걱정하지 마세요. 육 대 사 기능으로 시원시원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미 차량에 리어 모니터가 있다면 이 열에서도 넷플릭스, 유튜브를 즐길 수 있습니다. 뒤에 있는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되기 때문이죠. 이 열에 있는 아이들이 행복한 시간을 차량에서 즐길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사람들은 직업 특성상 통학버스, 유치원버스 기사님들, 이런 분들에게 에이백 플러스는 정말 꿀같은 디바이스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편한 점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목적지를 정하고 출발한 다음에 중간에 뭐 휴게실이나 다른 곳을 잠깐 다녀오시잖아요. 그럴 때 시동을 끄게 되는데, 아, 이게 웬걸, 다녀와서 또다시 내비게이션에 처음부터 입력해야 돼, 이럴 필요가 없어집니다.
시동 끄고 다녀오신 다음에 다시 시동을 켜면 목적지 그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유사 제품과 차이점을 알려드리면요, 다른 제품들은 사실상 이 스마트 기기와 복사하는 개념이잖아요. 복사해서 보는 경우라면 핸드폰은 과부하가 걸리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어 뜨거, 어 뜨거 점점 더 따뜻해지고요. 발열이 많다는 건 배터리 소모도 많지만 고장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가 소모가 다 된 후에 막상 작동하려고 켜보면 고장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아니, 그래도 갤럭시는 덜 억울한데 아이폰이라면 여러분 너무 속상하시겠죠?
스마트 이백 플러스를 사용하기 전과 두 시간 정도 사용한 직후에 핸드폰 온도 변화 차이는 미세했는데요. 역시 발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러분, 연결해서 쓰다 보면 나한테 카톡이 와. 그러면 여기에 다 표시가 되죠. 누구나 다 나한테 오는 용무들을 다 할 수 있어요. 에이백 플러스 제품은 각각의 디바이스면서 태블릿이기 때문에 이런 걱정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 그리고 어쩌면 오늘 얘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이 제품은요 중국에서 만든 제품이 아닙니다. 바로 순수 국산 기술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오랜 시간 동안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이죠. 자, 이 신박한 이십사 년도 스마트 에이백 플러스 제품 가격이 가장 궁금하잖아요. 현재 웰카몰에서는 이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연못구름 쇼핑몰에서는 여기에 일만 원을 할인했습니다. 이십일만 구천 원에 지금 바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웰카몰과 연못구름 쇼핑몰에서 이 제품을 구입하시는 이유가 있는데요. 모조품이 굉장히 많아요. 다시 한번 꼭 기억하세요. 웰카몰 그리고 연못구름 쇼핑몰에서만 구입한 제품에 대해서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할인 혜택을 꼼꼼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저 역시 좋을 것 같네요. 이상 연못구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야, 두물머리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일 번
두물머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분할.